IPL 제모기 구매하기 전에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뷰티학도 보배입니다. 여름이 오면서 제모의 계절이 찾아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IPL 레이저 제모기의 효과와 부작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IPL 제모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루비아, 라피타, 아오시카, 오로라, 실큰 이런 브랜드가 대표적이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부터 시작을 했고요. 병원에 가서 레이저 제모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저렴한 십만 원대의 레이저를 직접 해보는 게 나을까요? 제가 레이저에 대해서 배웠던 적이 있는데요. 너무 전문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어렵다고 느껴지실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모에 적합한 레이저는 microsecond 단위의 조사 시간을 갖고 다른 피부 색소에 덜 흡수되는 파장대인 alexandrite, 루비, 다이오드, long pulse 레이저가 적합합니다. 사 주에서 팔 주 간격으로 총 다섯 번 제모를 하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영구적으로 제모를 할 수 있지만 평균적으로 삼 회만 받더라도 털이 영구적으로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영구 제모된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최대 삼십 퍼센트를 잡아도 세 번만 하면 총 구십 퍼센트를 제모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첫 레이저 시술을 할 때 이제 충분한 강도로 하지 않으면 다음 시술을 할 때 효과를 보기 힘들다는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시술이 진짜 중요합니다. 얼굴 같은 경우는 효과가 떨어져서 십 회 정도를 받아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가정용 제모기로 효과를 보려면 파장이 약 칠백오십오, 팔백, 팔백십, 천육십사 나노미터 정도이고 조사 면적은 최소 직경이 십 밀리미터 이상이 되어야 하는데요. 펄스 폭이 십에서 오십 microsecond 정도의 제모기를 써서 에너지 밀도가 이십오 줄 per 제곱센티미터 이상이어야 다섯 번에 구십 퍼센트의 털을 영구적으로 제모할 수 있습니다. IPL 제모기 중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아오시카, 라피타, 그리고 오로라 세 가지가 적합한지 한번 확인을 했는데요. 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죠. 물음표로 된 부분은 상세 페이지 등을 봤는데 찾아볼 수 없어서 물음표로 놔뒀습니다. 모든 IPL 레이저 제모기는 파장은 적합한 것 같은데요. 오로라가 의외로 구백 나노미터라서 신기했고 라피타가 의외로 천이백 나노미터까지 되네요. 오로라의 경우는 에너지 밀도를 알 수 없지만 다른 두 브랜드가 이십 줄 per 제곱센티미터가 넘지 않아요. 라피타는 그래도 미만이다까지는 알려줬는데요. 아오시카의 경우 이십오보다 한참 떨어진 삼 점 팔에서 오 줄 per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조사 면적은 어, 직경이 일 센티미터가 넘어야 되는데 라피타 제모기만 출력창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가로 영 점 구, 세로 삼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전력은 가정용이다 보니까 피부관리실 그리고 피부과보다는 훨씬 효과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효과 보기가 힘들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피부과에서 레이저 제모 할인을 많이 하면은 오 회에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로 하더라고요. 겨드랑이만 할 경우에는 오 회에 삼만 원 정도 아니면 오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해요. 조금 더 나가거나 조금 더 싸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번 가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로 빨리 끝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친구 피셜로는 두 번 정도만 받아도 진짜 효과를 많이 보고, 어, 첫 번째 했을 때도 정말 괜찮았다고 저한테 많이 얘기를 했어요. 어, 효과가 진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제가 직접 피부과 원장님과 상담을 해봤어요. 피부과 의사 선생님께서 아이피엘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고 사용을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거 가정용으로 나온 거예요, 선생님? 이라고 했더니 의사들도 광량을 조심해서 쓰는데 일반인이 어떻게 조절을 하냐? 피부 색깔, 피부 두께, 뭐 그런 여러 요인에 따라서 이제 파장을 다르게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이걸 일반인이 조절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르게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하고 빛도 은근히 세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왜 이런 걸 샀냐고 저를 많이 혼내셨는데요. 어, 다음부터 그냥 사지 말고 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가정용 아이피엘이 이제 의료기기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이피엘 부작용에 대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하다가 어떤 분의 블로그를 찾아봤는데요. 부작용이 생겨서 피부에 문제가 생겼는데 가정용 의료기기라서 보상받기가 더 어려웠다고 합니다. 다행히 피부과에서 관리받기 전후 사진을 보관을 해둬서 어렵게라도 보상을 조금이라도 받을 수 있었지만 제대로 된 보상을 받기 어려웠고요. 피부는 망가져서 다시 돌아갈 수 없었다고 해요. 그리고 보상을 받았다고 해도 이게 피부를 다시 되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의미가 없었다고 합니다. 가정용 제모기를 사면 최소 십만 원 이상 지불을 해야 되고 하나하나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의료기기보다는 조사를 하는 면적이 적을 거고요. 출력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이 조사를 해야 되고 하나하나 해야 되니까 귀찮아요. 그리고 이게 주기적으로 면도를 하고 조사를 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매우 귀찮을 거예요. 다른 아이피엘 같은 경우는 임상실험을 하지 않았지만 오로라 아이피엘 같은 경우는 어느 병원에서 임상실험을 했더라고요.
이십 주를 사용하면 전반부 이제 칠십육 점 팔오 퍼센트인가? 그리고 다리는 육십삼 점 팔오 퍼센트 정도가 제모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십 주를 사용해서 이렇게 됐는데 피부과에 가면은 한 번에 오 분 정도, 한 두세 번 정도만 가면 되거든요. 가격면이나 그리고 효율적인 면이나 비교를 해봐도 확실히 비효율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어, 피부과의 경우는, 어, 어떻게 보상을 해주던가 할 수가 있고 전문가가 해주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가정에서 쓰는 가정용 의료기기, 제모기, 아이피엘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기면은 그거를 하나하나 입증을 해야 되고 기업 측에서는 이거를 별로 받아들이고 싶지 않겠죠. 문제가 생긴다면 굉장히 복잡하고 머리 아픈 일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첫, 첫 번째와 두 번째 시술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은 가격도 저렴하고 효율적인 피부과에서 제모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기계 자체도, 음, 엄청나게 비싼 그리고 효율적인 기계를 사용할 거고요. 집에서 사용하는 것은 최소 십만 원인데 뭐 비싼 거를 산다고 해도 그게 효율적인 면에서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그냥 집에서 쓰는 것보다는 피부과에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이만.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다면 밑에 댓글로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